<laughs> 에?
나오라고!
에? 에? 에?
아니, 안 맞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때리는데.
우, 우, 우. 안녕. <laughs> 화났냐? 화났냐? 우리가 이래서 이혼하나 봐. <laughs>
이러니, 이러니까 씨발 이혼당하지, 씨발.
갈게. 화가 났어.
<laughs> 야, 화 안 났어.
정말?
아! 씨발 화났어!
<laughs>
<laughs> 존나 화났어. 간다! 하이!
오?
오토바이 소리가 나는데?
저거 못 박는 거 하나 보이긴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하.
이거 뭔지 알겠다. 너 일단 저거 타봐. 내가 받고.
나 갈렸는데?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어, 여기서, 어, 뭐, 그렇지. 풀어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멈추고, 하나 뽑고, 여기서 뽑고, 너 가고.
맞아, 맞아.
그렇지?
그러고 내가 이걸 누르는 거겠지?
뭐, 어, 오케이. 잠깐만, 나사 박았어, 나사 박았어. 나사 타고 가봐. 호호. 히.
아, 나이스! 오씨, 수월한데?
이지 이지. 여기 나사 박고, 오케이, 나사 가고, 여기도 나사 박고. 어허.
으, 으, 아!
호호.
씨, 좋아.
씨. 완벽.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 눌러주고,
어, 그럼 내가 저걸 타고 가면 되나? 하우. 오, 뭐야 이거?
어, 여기 나사 하나 더 있다.
톱날?
으가!
오, 나 나사 세 개. 아싸, 클립 삼 탄창이다.
어.
<laughs> 야, 올라와줘.
내가 일로 가주.
여기서 뭐 해야 되나봐. 어, 그거.
아, 여기서.
아, 그거 점프해야 돼? 어, 계속 쳐줘. 계속 쳐줘. 아! 후.
아, 됐다, 됐다.
와, 에반데? 하나 타봐. 요거 위에 올리고, 요거 해서 벽에 붙어봐. 벽에 붙어봐.
으흠.
그리고 요거 해서 올리고, 벽, 어, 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 뽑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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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럼 이 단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나 거기? 안 되나? 기다려봐.
어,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요 벽을 넘어서, 어허 어허, 이렇게 하고 하나 꽂고, 그 위에 하나 꽂고.
어, 좋아. 나이스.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됐다. 응, 여기 길 있다.
뭐야 이거?
탱크 형제.
어, 뭐야, 한국어로 있어. 탱크. 어, 잠깐만. 못 참지. 기다려봐. 야, 그거 뭐야?
어서 돌아오도록 해.
에, 못 참지. 메이에게 수류탄을 <laughs> 던지세요.
가자. 아, 수류탄 못 참지.
뭐야?
어, 완전 게임기네.
아.
아하. 어, 씨발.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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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요.
어? 어?
목탄 날아가요. 어허, 자네. 이게 무슨 목탄이.
아니, 잠깐만.
어허.
아!
아, 한 발도 안 맞았는데?
아, 아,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더 해.
아, 한 판 더? 아, 뭐 까이거 뭐. 아니, 결과 똑같을 텐데 뭐 그래서 한 번 더 맞아봐야 돼?
아, 아, 제가 게임에 감졌는데 좀 걸리거든요?
<laughs> 아, 그래 그래?
뒤졌다.
알았어 알았어. 에헷 에헷.
아니, 왜 맞는 거야?
왜 맞을까?
아니, 왜 맞는 거냐고!
<laughs> 왜 맞을까? <laughs> 음, 난 잘 모르겠는데. 음, <laughs> 예측.
여기.
<laughs> 예측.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맞았어.
어, 맞다, 맞다.
어, 또 맞았어.
어, 두 대? 어디 갔지?
어허, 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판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판 이 선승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삼 판에서 오케이.
아, 삼 판 이 선승 해야지.
이번에 이긴 사람은 진짜 이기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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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아, 아, 너무 쉬운데. 연다 혹시 밥이야?
아, 내가 한번 봐줬다. 내 미니게임 내가 다 이겨가지고 내가 한번 져줬다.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상자에 있어. 짜잔. 와, fidget spinner.
<gasps> 개 좋아. 어, 설마 날아가나?
어? 헬리콥터?
날아라 헬리콥터.
야! 오!
우와! <gasps> 진심인가?
아! 아!
개재밌다.
오! 오!
아, 저기 저렇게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와, 게임 미쳤다.
좋아.
진짜 개재밌다.
꿀잼으로 만들었네.
그니까.
오! 우후! <laughs> 오!
헐, 통통 튀긴다. 간다!
오, 힐링하면서 하기 좋다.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나이스.
와! 오! 죽을 뻔했다.
아, 이런 건 쉽죠.
아, 이지하지. 누가 이런 걸.
설마 이거 오면서 부딪히겠어?
아, 설마 이런 거에 맞아 죽는, 아, 그런 초보적인 초보가 있을까, 과연?
으아! 아, 이런 거를. 이런 거 뭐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뭐.
오. 오. 쉽지, 어.
어, 빨리 뭐. 어, 따라왔네.
어, 쉽지, 어, 쉽지, 쉽지. 오, 쉽지? <laughs>
아, 개쉽지.
오케이.
내가 먼저 갈 거지롱.
후. 오. 오.
아, 응? 응?
아, 뭐냐? <laughs> 오, fidget spinner 뭐야?
어, 나 어디 갔지?
야, 빨리 와, 너 뭐해?
이게, 이게 왜 이러지? 아니, 진짜.
아니, 그냥, 그냥 점프해서 와. 똥폼 잡지 말고 그냥 와.
<laughs> 아, 아, 점프가 되네. 아, 오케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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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dget spinner 못 참지.
못 참지.
우후.
헐, 우리 갇혔어? 변기 봐봐.
응? 오.
어.
<laughs> 아,
아, 아.
저걸 못 들어? 이렇게 큰 소리 내는데?
쫓아온다, 쫓아온다. 괜찮아, 다리가 짧아.
뒤뚱 뒤뚱.
뒷목을 치면 되는 건가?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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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오?
와.
야, 뭐야.
이건 좀 꿀잼이겠는걸.
오? 오, 뭐야. 너 혼자 겐지야? 어, 뭐야, 갑자기.
어, 뭐야, 잠깐만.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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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gasps> 와, 미쳤다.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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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겐! 아도겐!
가자.
오. <laughs> Now watch me!
어?
얼리기 공격.
얼려. 오.
어?
네?
아, 스페이스가 점프가 아닌데.
가라 다명.
바보. 간다 이 새끼들아! 죽어!
철 제이야. 이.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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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 밀.
나는 길을 먼저 닦아놓도록 하지.
가라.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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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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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빡!
어어어어어!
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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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눈에서 비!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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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여기를 얼리면 이렇게 되겠죠? 고고고고 고고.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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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안돼, 밀지마 밀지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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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야, 오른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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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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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여기다 여기다. 아, 다 왔다. 거의 다 왔나봐. 거의 다 왔나봐.
이제 체스까지 온다고?
체스 둘 줄 알아?
응, 둘 줄은 알지.
난, 난 몰라. <laughs>
야, 설마 체스 두는 거 아니겠지? 애들 하는 건데.
이거 애들 하는 게임 아닌 것 같지 않아?
근데 애들도 해야 되니까. <laughs> 어!
내가 여왕을 맡지.
근데 소름 돋는 게 체스 말이랑 관련된 방법으로만 움직여. 얘는 가, 얘는 사십오 도 각도로만 움직이고.
어, 진짜?
그렇지. 폰은, 폰은 앞으로만, 앞이랑 옆으로만 움직이고.
어, 어, 이제, 이제 조심해야 돼.
오케이. 눈에서 피.
안 돼! 막탄은 내가 취했어!
아! 이게 뭐야? 오.
아, 드디어.
코끼링. 어, 개귀여움. <laughs>
이걸 죽여야 된다고? 난 못해. 아, 여기 있다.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인형 뽑기다.
아하.
어, 우리 잡아야 되냐? 우리 꼭 얘네 잡아야 돼.
아, 저거 그냥 여기서 그냥 쿠키 본 걸로 엔딩 볼까요? 그냥 엄마 아빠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혼한다는데.
어림도 없지, 이리 와.
적었다. 아, 너무 귀엽잖아.
우리 얘 왜 죽이냐?
그니까.
음, 조카니 미안해.
<laughs> 족간이 미안해.
음, 조카니 미안해. 야, 설마. 야, 뭔가 찌직 소리 나는데? 야, 설마.
아, 설마 찢어지는 거는 설마.
아, 미안해.
아, 나 진짜 쓰레기 된 것 같아요.
아, 나 죄책감 들어.
아, 진짜 이, 아, 이거 이래야 돼?
나, 나 죄책감 들어.
아, 이거 어디 시체 묻으러 가는 것 같잖아.
나 게임하면서. 어, 아, 미안해.
아, 사람으로 돌아가면 새 걸로 사줄게.
미안해. 어,
아, 진짜 쓰레기다.
아, 아, 따라 미안하다.
아, 잠깐만, 나 못 누르겠어.
아, 못해. 나 죄책감 들어.
아,
나 게임하면서 이렇게 죄책감 든 거 오랜만이야. 미안해. 아, 미안해. 우리가 미안해. 조카니 미안해.
내가 사람이라 미안해.
조카니 미안해. 조카니 미안해. 어.
お前は最後に殺すと約束したな。そうだ大佐、助けて。あれは嘘だ。
아, 잠깐만!
이, 안 돼.
아, 너무 잔인해, 씨발!
아, 너무 잘.
아, 여기 여기 있었구나. 김럭키 너 좀 친다?
<laughs> 당연하지.
나 잠깐만 잠깐만 나 얘 얘 뭐 들고 있는지 보고 싶어.